마세요. 이건 아닙니다. 대한민국 이건 아닙니다. 대한민국 이건 아닙니다. 대한민국 이건 아닙니다.
삼이가 어디서 공부나 어디 가서.
대한민국 이건 아닙니다. 우리 경찰 보셔야 돼요. 대한민국 이건 아닙니다.
뭐라냐, 빨리 삼이 빨리 와.
경찰 이건 아닙니다. 경찰 이건 아닙니다. 경찰 이건 아니에요.
어, 저 빨리 찍어라 저.
경찰이가 경찰 이건 아니에요. 대한민국 이건 아닙니다.
아니 저기 스님도 아닌 사람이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지요. 삼위계도 안 받고 어디 그럴 수가 있어요.
대한민국 이랬어요.
우리 불자들을 희롱하는 거와 마찬가지죠.
자, 자 오늘 행위 다 보고 있습니다. 오늘 행위 다 보고.
아이고 저 단추 단추 못 끊어졌어요 스님. 아니야 그거.
양 박사.
네.
아이고 아우 나, 나 스님들 다친다.
빨리 들어라 들어.
아이고 이 깡패 스님이다 이래 보니까. 아이고 저 완전히 깡패네 진짜.
저 양 박사랑 빨리 와 들어.
아니 아니 반짝 들어야지.
자, 우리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지고.
아니 삼위계도 안 받고 무슨 스님 우리 불자들을 희롱하는 거와 마찬가지인데 저런 인간이 이건 아니 뭐가 아니야.
이건 아니에요. 장애물 있으니까 비키세요.
삼위계도 안 받은 스님이 말이야.